안녕하세요. 수지쌍둥이TV입니다. 오늘은 다시 돌아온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책을 읽어볼게요. 아인슈타인 책입니다. 지난번에 나침반을 만나다를 읽었었죠? 이번에는 수학을 좋아하는 외톨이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을 좋아하는 외톨이. 사촌, 나침반의 바늘은 왜 항상 북쪽을 가리켜요? 너무 궁금해요. 지구의 지력선을 나침반의 자석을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이야. 자력선이 뭔데요? 자석과 극과 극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자력선이라고 해. 지구는 커다란 자석과 같아서 그런 힘이 존재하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지력선이 있다는 건 어떻게 알아요? 으이구, 누가 전기 공장 사장 아들이 아닐까봐 궁금한 게 많기도 하구나. 여기를 봐. 뭔데요? 우와! 어때? 이제 자석 주변에 흐르는 힘이 보이지? 정말 신기해요. 나침반이나 자석 주변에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있구나. 이 무렵 아인슈타인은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어요. 유대인은 대부분 유대인 학교에 다녔지만 아인슈타인은 가톨릭계 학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이라고 해서 유대 학교에 갈 필요는 없어. 독일에서 살아가려면 가톨릭계 학교에 다니는 게 더 나을 거다. 학교 가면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성적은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걱정이에요. 독일 학교는 엄격하다는데 잘 적응을 할란지. 아인슈타인은 부모님 우려대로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알베르트, 너 유대인이지? 우리 학교에 유대인이 없는데 넌 어떻게 들어온 거야? 나도 잘 몰라. 부모님이 가라고 해서 온 거야. 자기가 어떻게 학교에 온지도 모른다고? 너 바보 아니야? 나한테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뿐이야. 교실에서 웬 소란이냐? 알베르트, 네가 유대인이란 사실 너한테 중요한 일인지 몰라도 다른 학생들은 아주 신경 쓰이는 일이 될 수 있어. 왜요? 유대인은 인류 씻을 수 없는 범죄를 저질렀거든. 이걸 보거라. 예수님께서는 이 커다란 못에 손과 발을 박혀 돌아가셨어. 바로 너의 유대인에 의해서 말이야. 유대인이 예수님을 돌아가게 했다고?
아, 그런데 알베르트가 유대인이란 말이지? 아야! 꼴 좋구나, 유대인. 하하하하. 조상들이 못된 짓을 했으니 맞아도 싸지. 예수님한테 당한 것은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뭐라고? 오, 많이 화났나 본데. 얼마든지 덤벼봐. 도망가기는 꼴 좀 봐. 저런 겁쟁이. 하하하하. 어서 오너라, 알베르트. 알베르트 오빠. 알베르트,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니? 난 왜 유대인으로 태어났어요? 유대인 정말 나쁜 사람들인가요? 뭐라고? 예수님은 십자가 못에 박혀 돌아가게 한 사람들이 유대인이라는데요? 사실이에요? 그렇지 않아. 예수님은 유대인 때문에 돌아가신 게 아니라 하늘에 내린 운명을 따르신 거야. 이런 문제를 고민하지 않게 하려고 가톨릭 학교에 보냈던 건데. 알베르트, 유대인은 나쁜 사람들이 아니란다. 그럼 왜 사람들이 유대인을 싫어하는 건데요? 우리나라는 가 없잖니. 자기 나라가 없다는 건 이래서 서러운 거야. 민족들이 다른 나라에 뿔뿔이 흩어져 살다 보니 어느 곳에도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를 당하는 거란다. 아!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유대인을 싫어하는 건 아니니 너무 기죽지 말아라. 네. 부모님과 대화를 나눈 아인슈타인은 유대인으로서 정체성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유대교를 믿기 시작했으며 직접 찬송까지 작곡해 부르고 다닐 정도였습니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잘 다녀오렴. 하나님의 영광 할렐루야. 이젠 자신의 유대인이라는 광고를 하고 다니는군. 저렇게 당당하게 나오니 재미없잖아. 지금부터 그리스 수업을 시작하겠다. 선생님, 질문이 있어요. 뭐야? 그리스 글자에는 모음 표현을 하는 문자가 있다는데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게 왜 궁금하지? 글자를 배우기 전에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요. 진도와 상관없는 질문을 받지 않겠다. 너희는 내가 가르치는 것만 외우면 돼. 네, 네. 숙제로 낸 단어는 모두 외워왔겠지? 앞자리에 앉은 사람부터 차례대로 단어 3개씩 암기해봐. 아라바, 아슬란, 아펜디스.
메이단 앗 삐따. 어떡하지? 다음 누구야? 뭐라? 못 외웠어요. 뭐라고? 원리가 궁금하다고 질문한 녀석이 고작 단어 3개를 못 외워? 숙제 안 했으면 맞아야지. 앞으로 나와서 손바닥 대. 명심해라. 수업과 관련 없는 질문은 일절 허용하지 않는다. 건방 떨지 말고 가르쳐주는 건 열심히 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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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탁. 띵동, 띵동. 또 숙제를 안 해왔다는 게 봐라. 그땐 이 정도로 넘어가지 않아. 넌 어떻게 된 얘가 단어 3개를 못 외우니? 난 역사나 그리스 같이 무조건 암기하는 강요하는 과목은 질색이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러다 만나 혼날걸? 수업 시작한다. 어서 자리로 돌아가라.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공부한 부분을 시험해보겠다. 큰일 났네. 어휴, 아는 문제가 하나도 없어. 0점? 암기 과목은 질색이라서 이따위 점수를 받은 거야. 이런 멍청한 녀석. 탁. 당시 독일 학교는 강압적이고 권위적인 분위기는 아인슈타인의 자유로운 성격과는 맞지 않았습니다. 너는 정신 상태가 틀려먹었어. 아인슈타인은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점점 더 걷기만 했습니다. 정말 끔찍한 하루였어. 야호, 3층, 카드를 3층까지 쌓았다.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 난 4층까지 쌓았어. 어, 정말이네? 어떻게 된 거지? 난 아무리 해도 3층 이상은 힘들던데 무턱대고 쌓으니까 그렇지. 삼촌, 중심축을 잡고 비율을 잘 계산해서 쌓아야 하는 거야. 내가 시범을 보일 테니 잘 봐. 이런 건 수학 지식을 이용하면 아주 간단해. 마리아 삼촌 되게 잘하시나 봐. 그러게? 아! 와! 뭐야, 2층도 못 쌓고 무너졌잖아. 이럴 리가 없는데 내 계산이 틀릴 리가 없어. 하하하하. 제가 해볼게요, 삼촌. 너라고 다른 줄 아니? 이게 대체 몇 층이야? 6, 7, 8, 9. 맙소사.
무려 10층이나 쌓았어. 무서운 집중력이다. 카드 더 없니? 응, 그게 다야. 그럼 여기까지만 할게. 카드를 이렇게 높이 쌓는 사람은 처음 봤어. 너희 오빠 정말 대단하다. 저 정도 높이까지 카드집을 쌓으면 단순한 손의 기교만으로는 힘들어. 치밀한 수학적 계산이 필요해. 어쩌면 알베르트, 이 책을 읽어보겠니? 유클리드 평면 기하학? 쉽게 말해 도형을 다루는 학문이야. 너처럼 카드 잘 쌓는 애들이 딱 좋아할 만한 책이지. 재밌겠네요. 제가 여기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공식은 알아야 풀지 무턱대고 시작한다고 다 되는 줄 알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인슈타인은 공학 출신인 삼촌 권유로 수학을 처음 접하게 되었어요. 수학책을 본 뒤로 수학에 금방 흥미를 느껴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며칠째 수학책만 들여다보고 있는 거야? 책을 괜히 꺼냈나? 헉! 삼촌, 여기 나온 문제 다 풀었어요. 뭐라고? 정말 이 어려운 문제를 네가 다 풀었다고? 수학은 정말 재밌는 과목이에요. 다른 책도 좀 구해주세요. 응. 제대로 배우지도 않은 수학 문제를 혼자서 풀다니. 흐아, 며칠째 잠을 못 잤더니 피곤하네요. 저는 들어가 잘게요. 알베르트 녀석 진짜 천재라도 된단 말인가? 이게 뭐지? 아빠 가방 안에 시험지가 있네. 야! 뭐야, 0점이잖아. 왜 마음대로 내 가방을 뒤지고 그래? 이리 내놔. 0점이라고? 저 녀석 수학에만 특별한 재능이 있는 건가? 오늘은 수학을 좋아하는 외톨이 편을 읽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